부산에 왔습니다. 부산에 왔어요. 부산에 왔어요. 왜? 부산에 왔습니다. 동영상이에요. 브이로그.
동영상인지 몰랐어.
카페.
근데 나는 왜 케첩이 안 뿌려있지?
아, 이거 뿌려달라고 해야겠다. 케첩 먹지 마. 야, 여기서 사진을 다 찍네.
자, 뭐야?
독립운동가.
책이야?
아니, 이름이잖아. 독립운동가.
이거 누구야? 독립운동가인가?
음.
한 사람들?
야, 수영복 안 가져왔어.
사진 찍어줄까? 뒤에 사람들이 많아, 근데. 뒤에 배경이 안 좋아.
괜찮아.
안녕하십니까? 자리에 앉아 주시고 바다 노란 선을 넘지 마세요. 캐빈 출입문은 자동문입니다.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하나, 둘, 셋.
Hello, please sit down and do not cross the yellow line. The cabin door is an automatic door.
아, 다친다.
Have a good time.
오, 다칩니다.
자, 간다.
아, 무서워, 무서워.
간다.
아!
우와!
대박. 야, 나 무서워. 뒤에 있어.
야, 즐겨. 야, 이렇게 시원한 거
엄마, 나
우와!
즐겨.
무서워.
와, 즐겨. 야, 이게. 진짜.
오, 대박이다. 우와, 대박.
오. 와.
오, 대박.
오, 대박.
와, 진짜 멋있다. 우와.
진짜 느리게 간다.
진짜 천천히 간다.
아,
진짜 이거 갑자기.
아, 이렇게 가야지.
엄청.
안전하지. 너무 멋있다.
어떡해, 무서워.
밑에 바다
엄마 무서우면 나 자리 바꿀래?
근데 빠르지 않네.
별로 안 빨리. 이게 뭐가 무서워. 이 정도. 이 정도 하나도 안 무서워.
이거 엄마 찍고 바꿔줄게. 이거 찍고 있어, 너네들.
엄청 느리다.
동영상 찍고 있어요.
이제 안 흔들리네. 이제 안 흔들리네.
바꿔줄게요. 안 흔들린다.
뚜빠 뚜빠.
아, 왜 그래? 하지마, 안 줘.
뚜빠 뚜빠.
무서워.
응.
이제 여기도 풍경이 좋아졌네.
오, 엄청 예뻐.
엄청 예뻐.
나 여기 사진 찍지. 독도다.
엄마도 셀카를 찍어.
야, 여기 있어.
사진 나는 그만 찍고 바다 구경하려고.
그래, 너무 사진만 찍긴 함.
나는 이렇게 사진에 매여 있지 않고 바다를, 넓은 바다를 보면서 구경을.
뭐가? 또 내려간다. 들어가.
오.
이제 내려가는 저기.
15번.
등대가 예뻐, 이거.
네.
여기가 스카이로드다.
근데 엄마는 꼭 내가 이거 딱 틀었을 때 엄마 말 아니야.
미안.
이거 멈추게 하고 바로 틀어줄.
왜 그래, 하지 말게.
어, 좀 무섭네.
바다 냄새 난다.
음, 조금 무섭긴 해.
왜 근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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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서 나오지? 사진이? 나는 안 좋게 나오네.
조금만 기다려.
이거 찍었다, 이렇게. 응, 아까
아니.
가격 거의 그대로.